오늘은 <clears throat> 언니하고 아빠한테 받은 메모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먼저 언니한테 받은 메모지를 소개할게요. 먼저 이것인데 이게 핑크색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시장놀이 할 때 받은 건데 15스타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이것만 해도 한 15장? 그 정도 돼요. 그리고 이건 초록색. 아까랑 똑같은데 이것도 15스타로 시장놀이에서 산 거예요. 이것도 아까 거랑 똑같아요. 이젠 아빠한테 받은 것을 소개할게요. 좀 많은데 한 이 정도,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. 먼저 처음은 신기전 거예요. 제가 신기전 좋아하진 않은데 그래도 조금 안은 깨끗해서 이걸로 쓰려고 합니다. 이걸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건데 이게 조금 많이 떨어져요. 지금 이렇게 떨어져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건 별로 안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건데요. 아까 거랑 비슷해요. 이건 떨어지지도 않고 파란색이 커서 이건 중간으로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건 마지막인데 이걸 두 번째로 많이 쓸 것 같아요. 이게 크면서도 많아서 이것만 해도 한 100장? 그 정도 돼요. 제가 여기는 못 그려가지고 이거는 뗄게요. <laughs> 이거 뗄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 언니와 아빠한테 받은 메모지 소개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